잘생겼다 김종대.
네. 어, 저희 강남 천구백칠십의 예, 연출자이자 우리 상남자 이민호 씨를 아주 터프하게 만들어주신 섬세한 연출가 유하 감독님 먼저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에, 이 영화는 제 그 청춘 거위 삼부작의 완결편입니다. 여러분들 다소 센 영화지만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다음은 국민배우 정지영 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영재입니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아유, 저 우리 영화 다음 주 정식 개봉인데요. 이렇게 먼저 예매해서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표 구하기 힘들었죠? 네, 이게 극장을 아직 많이 안 열어가지고요. 어, 다음 주에 이제 보시려면은 예매를 빨리 많이 하셔야지 이제 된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예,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독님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영화가 미성년자 불가 영화입니다. 예, 좀 세요. 그리고 이 그 민호도 거친 아주 터프한 남자로 나오고, 이 영화가 그 그리고 있는 이야기 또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거친 남자들의 세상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라서 우리 영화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애들은 못 보는 성년만의 영화 잘 보시고요. 조심해서 집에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에이스 오브 엔젤, 예, 선혜 역의 김설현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에이오이 설현입니다. 네. 어, 영화 재미있게 봐주시고 돌아가시면서 어, 주위 분들한테 재밌다고 많이 얘기해주시고 저 설현이도 선혜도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박창배 역을 연기한 한재영입니다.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오늘이 되니까 진짜 영화를 시작했구나라는 느낌을 물씬 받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영화가 하고자 하는 얘기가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지영 선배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 오늘 예매는 힘들었지만 오늘부터 예매 사이트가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 이민호 배우가 첫 주연 작품을 했는데 첫 주 일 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예매 사이트에 가셔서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어, 여기 내 관객 한번 원 없이 만들어 볼 거야. 이민호 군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 관객 한번 원 없이 만들어 볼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영화 어, 지금 순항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저희 영화 이렇게 많이 예매라든지 홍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일 위로 등극한다면 어, 또 좋은 기회로 한 이, 삼 주 후에 다시 대구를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영화가 안 되면은 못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민호 씨도 보고 싶으면은 열심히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이거 한 번도 안 한 건데 그러면 민호 씨의 하트 한번 날려드리겠습니다. 아우, 영화 끝나고 나서 상남자가 됐습니다. 아, 발차기가 예사롭지 않아요. 예. 하트 한번, 이거 한번 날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한 몇 번 들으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서 멘트를 외우실 것 같아요. 예. 외우셨, 외웠어요? 예. 예, 우리 감독님 성함은? 예, 알겠습니다. 네, 우리 강남 천구백칠십의 유아 감독님 인사 말씀부터 예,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강남 천구백칠십은 저 칠십 년대 얘기고요. 그 강남 개발을 둘러싼 여러 가지 사건들을 다룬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나름 메시지가 있는 영화니까 어, 천천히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강길수 역을 맡은 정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여기 분들은 계속 같이 다니던 분이시죠? 어, 그럼 새로운 얘기를 좀 해야 될 텐데. <laughs> 예, 아무튼 뭐 저희 영화 개봉 전에 먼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어, 아마 전국에서 이 영화를 오늘 보시는 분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정말 열심히 저희 영화 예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영화가 그 미성년자 관람 불가예요. 사실은 이제 흥행에는 약간 그 약점이긴 한데 애들이 좀 봐야지 이게 되는데 우리 영화는 가, 하고자 하는 그 이야기와 메시지가 아, 거칠고 또 아, 아이들이 보긴 어려운 그런 이야기들이어서 어, 미성년자 관람 불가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 영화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거침없이 갈 거라고 믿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서 이제 논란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다고 그래요. 뭐 이게 어떠나 어떠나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관객과의 대화 같은 자리로 이십일 일 아홉 시 씨지브이 스타토크 뭐 그런 걸 한대요. 그래서 감독님이랑 뭐 민호 씨랑 다 같이 어디선가 모여서 같이 묻고 의논하는 자리를 만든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강선혜 역을 맡은 에이오에이 설현입니다. 어, 첫 영화라서 많이 떨리는데요. 어, 무대 인사도 처음이라서 아직 실감이 안 나고 어, 많이 기쁜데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어, 주위 분들한테 재밌다고 많이 얘기해 주시고요. 저 설현이도 선혜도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창배 역을 연기한 한재영입니다. 추운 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제 첫 주연작인데요. 어, 오늘 되니까 정말 이제 시작이구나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관은 남성 관객분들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이 영화를 통해서 어, 남심을 좀 훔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네, 남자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영화니까 남성분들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또 많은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 저희 강남 천구백칠십 이제 예매 사이트가 이번 주말하고 월요일부터 해서 이게 싹 열리기 시작합니다. 예, 또 여러분들이 예매를 또 많이 해주셔야 여러분이 사랑하는 배우 이민호 군이 어, 첫 주연 영화가 일 위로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즐거우시죠? 예, 그래야 또 저희가 한 이, 삼 주 후에 다시 또 대구를 방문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가까운, 어, 컴퓨터 앞으로 이 영화가 끝나고 나서 가주시길 바라면서, 어, 아까 저 같이 이동하시면서 제 멱살을 잡으시려고 했던 분이 계셨는데, 아, 누구셨죠? 아, 그러셨죠? 예, 잠깐만 나와보세요. 네. 어, 저분한테 조만간에 제가 돌로 맞을 것 같아서 안 되겠습니다. 잠깐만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예. 예. 어, 그 나오신 분은 앞으로 영화 계속 한 열 번 보실 거죠? 매일 볼 겁니까? 알겠습니다. 매일 보실 거기 때문에 포옹 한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그, 어, 우리 이민호 배우의 강남 천구백칠십 하면 대박! 이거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남 일구칠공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